오늘날 우리는 전문성을 기반으로 한 평생 직업의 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다국적 기업으로의 커리어 전환도 새로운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국적 기업 취업에 꼭 필요한 세 가지 핵심 역량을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업무에 필요한 전문성입니다. 특히 아이티, 에이아이 등 첨단 기술과 관련된 역량은 강력한 경쟁력이 됩니다. 둘째, 비즈니스 수준의 영어 실력입니다. 업무 대부분이 영어로 진행되기 때문에 문서 작성은 물론 온라인 회의와 일상적인 커뮤니케이션까지 영어 능력은 필수입니다. 셋째, 글로벌 마인드셋입니다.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동료들과 효과적으로 협업할 수 있는 능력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등 글로벌 기업들이 아시아 허브를 확장하면서 한국인 인재 채용을 늘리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다국적 기업 커리어를 위해서는 목표하는 기업의 문화를 사전에 조사하고 직무 관련 국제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국적 기업으로의 커리어 전환은 높은 연봉과 글로벌 경력의 기회를 제공하지만 그만큼의 책임과 압박도 따릅니다. 개인의 커리어 목표를 충분히 고려하여 장기적인 관점에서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큐알코드나 설명란에서 더 많은 팁을 확인하세요.